지금 여기 경남 김해에 왔습니다. 지금 김해 여기 집안에 우물이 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이 고가는 1930년에 지어진 김해시 비지정문화재로서 초창기 수리조합 사무실로도 이용했다. 60년대에 하루에 한 번 막차로 들어왔다가 자고 아침에 나가는 첫차 동신버스 기사와 추억 속에 차장 아가씨가 이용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종점이었는가 보네요. 버스가 오는 종점. 맞은편이 여기가 카페입니다. 카페인데, 카페도 이렇게 보면 사장님 없이 이제 무인 카페로 이렇게 운영 중인 그런 카페입니다. 야, 카페 분위기도 참 좋네요. 이제 요금을 내고 여기다가 돈통도 이게 예전 그 탄통이네요. 탄통에다 돈 내고 여기서 이제 차를 알아서 이제 드시면 되는 거네. 여기 보면 예전 농기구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온돌방에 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가 여기 돼 있고요. 각종 농기구.
이게 진품 명품에 나갔던 감정가가 1100만원. 전라도 대가에 사용하던 똥통. 그러니까 그 화장실 통으로 이제 사용했던 그런 항아리네요. 크기가 엄청 큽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비슷한 똑같은 모양의 이제 항아리가 엄청 많네요. 참 지금도 사용하지만 또 사라진 농기구가 참 많습니다. 이게 예전에 풀 제거하던 제 초기. 그리고 이거는 알겠다. 이거 바람개비, 우리가 풍구라고 하면 되겠죠. 이게 바람을 불어 갖고 뭐 곡식을 껍질하고 이제 나달하고 이렇게 분리하는 바람개비. 이거는 벼 탈고 하던 그런 농기구입니다. 이게 군용 그 배낭이죠. 이거 저도 이게 군대 있을 때 이 배낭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제대를 하고 얼마 안 있어 갖고 이제 배낭이 이렇게 바뀌었죠, 신형으로. 제가 처음 입대할 때만 해도 이 배낭으로 이렇게 사용했었습니다, 군대에서. 아, 이거 새끼 꼬든. 아, 이게 이름이 새끼 꼬든 게 이름이 제성기라고 하는군요. 뭐 저도 어릴 때 구경은 했었는데 이름이 이제 제성기라는 거는 지금 여기 보고 알았습니다. 이게 이제 풍구, 지금도 사용하는, 예전에 이게 나무로 됐었죠, 풍구가 다.
여기 위에 올라가도 괜찮아요.
아, 집안에 이렇게 우물이 있군요.
예, 이 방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마당에 있던 게
아, 여기가 원래 마당이었는가 보죠?
마당인데 이거 사진이 다 있어. 써놨어. 우물 위에다 아버지가 집을 지었어요.
와, 깊이도 굉장히 깊네요. 아, 여기 집도 참 그 한옥풍으로 해갖고 멋있게 지어 놓으셨네요.
지금 실제 물이 있습니다. 물이 깊이 저 보면은 화면상으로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래쪽에 깊이는 이렇게 물이 있는 쪽하고는 거의 한 20m 이상 될 것 같은데 그 관으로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돼 있는 우물입니다. 보면은 방송한 것도 나오네요.
여기 황토방인데
실제 사장님 물도 먹을 수 있는 물인가 보죠?
먹어도 돼요. 물 깨끗해. 물 깨끗하고.
아, 이렇게 해서 물이 나오는구나.
이걸 막고 물을 가득, 여름에는 물을 가득 채워갖고, 이게 이제 발 담그고 둘러앉고, 여기 차도 마시고,
예. 아, 물이 이렇게. 야, 집안에 이렇게 우물이 있는 집이 흔치 않은데.
뭐 없죠. TV에 한 100번도 더 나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여기 방송에 많이 됐네요.
뭐 TV, 뭐 말 못하지. 이게 다 못 적어요. 한 100번도 더 나갔지. <laughs> 대체 지금 11월 6일 날인가 또 방영됐기라. 근데 뭐
야, 거의 김해의 명소가 됐죠.
명소는 됐죠.
아, 여기서 그만 이제 그 카페 차를 팔고 하는 이제 그런 공간인가 보죠.
아니, 식사도 하고.
아, 식사도 하고요.
여기는 사실은 장작 때는 뜨거운 방인데 오늘은 불을 안 뗐어요. 들어가 보세요. 옛날 냄새.
야, 방도, 찜질방도 참 고풍스럽게 이쁘게 해놨네요.
옛날 냄새 아니에요. 옛날 분위기.
그러니까 옛날 뭐 이불 올려놓던 지렁 이런 것도 다 그 옛날풍으로 해갖고 그 고재를 그대로 사용했네요.
예, 실근 옛날 분위기. 뭐 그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공간이 이거 정리가 안 됩니다. 이 마당에 이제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가 마당이 그 예전 그 한옥 그런 마당 같은 느낌. 그 마당 중간에 이렇게 화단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그런 마당이네. 여기가 보면 집이 38년도에 여기 사장님 외할아버지가 한옥을 지을 때 이제 마당가에 20m 깊이 우물을 파서 마을 사람들이 함께 이용을 했네요. 그리고 97년도에 이제 지금 현 사장님이 개조를 해갖고 방 안에 이제 우물을 놔둔 채로 이렇게 집을 지었습니다. 아, 집이 이렇게 보면 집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풍스러운 그런 멋있게 이렇게 지으셨네요.
대나무 숲길입니다. 대나무가, 와, 이 대나무가 엄청 굵은 그런 대나무네요. 여기는 이제 야외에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무척산방. 지붕에 보면 저 와송이 그대로 나 있네. 지붕에. 낙선장. 아, 참 지붕 보니까 그 나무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 갖고 뿌리가 석가래 쪽에 이렇게 붙어 있네. 여기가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주위에 보면 고택도 여러 채가 있고. 오늘 여기 김해에 와갖고 아주 신기한 그 집안에 우물이 있는 집을 촬영을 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집안에 이제 동굴이 있는 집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또 집안에 우물이 있는 집은 이번에 처음 이렇게 찍게 됩니다.
여기도 그 카페인데 무인 카페로 운영 중인 그런 카페입니다. 아, 외벽도 이게 넝쿨 식물인데 이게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네. 이게 담쟁이 넝쿨 비슷한 그런 식물로 해갖고, 아, 집도 참 운치가 있습니다. 입구도. 여기가 이제 무척산 관광예술원. 여기가 방송이 참 많이 됐던 그런 집입니다.